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지 바른버거 쌀국수집을 왔습니다. 가게 내부의 모습입니다. 주희랑 저랑 경치가 너무 좋아서 놀랐습니다. 저희는 버거집이랑 쌀국수집이 같이 하는 곳이라 생각하고 방문했는데 각각 마주보고 따로 있더라고요. 둘 다 동시에 드시고 싶다면 버거집에서 픽업해서 쌀국수집 가셔서 드시면 됩니다.
뭐 먹을까?
베이컨 버거 세트 먹어? 여기다가 치즈?
버거는 베이컨, 쌀국수는 모듬으로 주문했습니다.
모둠으로 해.
그래, 알았어.
알겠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음식이 나왔습니다.
쌀국수
주희가 평소에 쌀국수를 너무 좋아해서 검색해봤는데 맛도 view도
이거 어떻게 안 돼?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너무 좋아해서 보람있었습니다. 잠시 먹방을 감상해주세요.
어?
맛있어?
딱 수제버거 느낌? 응. 응. 여기 짜겠다, 지금. 딱 수제버거 느낌이야. 주인은 내가 말해도 어? 듣지도 않고 한기를 흘리고 맨날 자기만 고집 부리고 있고.
자기 혼자 똥만 싸고.
속초 붉은데 여기.
어, 그러네?
내가 말했잖아, 얘가 진짜 가깝다고. 아, 진짜 뭐 맨날 맨날 진짜.
가지 마, 나 쌩얼이야.
<laughs> 땡은 뭐 화장하면 이쁘냐?
<laughs> 비둘기 개뚱뚱해.
화장하면 이쁘냐?
화장아 이쁘지?
<laughs>
어제 좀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있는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양심 건어물.
어떤 아저씨 얼굴에 이렇게 하고.
<laughs>
어?
하나도 안 차요. 오징어 5만 원 가져가세요. 4만 원, 5만 원.
번호물 어머님 뭐 드신대?
엄마 오징어.
건어물 한번 구경하세요.
아니야, 지포.
네.
근데 이렇게 조금 들어있냐? 저기 어제 갔던 데 많이 들어.
가보자, 갔다 오자.
아, 뒤에 큰 거가 있는 건가?
갔다 와볼까? 아니, 사람들이 여기 많이 사긴 한다.
어, 딴 데 한번 가봐.
양심 건물.
네. 물어보세요.
아니, 지포 이게 단가요?
네. 지포 요렇게 있고 국산 지포도 있는데 국산 지포는 너무 비싸고.
아, 이게 좀 더 많이 크게 들어있는 거.
아니, 이게 다 2단이에요. 이건 3단이고.
아, 그래요? 우와.
그러네. 아, 2단이네.
이거는 2단.
그러네. 괜찮네.
2단. 16마리.
뭐가 맛있어요?
아, 지포는 식감 차이에요. 식감 차이.
맛있는 걸로 추천해 주세요.
아, 요건 얇은 거고 도톰한 거 괜찮아요.
5,000원. 있어요?
도톰한 거 괜찮아요.
도톰한 거 두 개?
이거요?
요거는 15,000원짜리예요.
안 질겨요?
도톰한 거는. 예, 안 질겨요.
이걸로 살까?
네, 오늘이 돼요.
이건 뭐야?
아, 예, 바꿔도 돼요.
이건 뭐예요? 이거랑 뭐가 달라요?
이거는 10,000원.
그냥 가격 차이.
얇은 거.
아, 얇은 거?
얇은 거.
오늘이 결제했는데 이거
아, 예.
이거 하나, 이거 하나씩 5만 원? 두 개, 두 개씩.
잠시만요.
너무 많이 사나.
아, 이렇게 잘라서 여기?
아니, 아니, 아니. 그냥 한 팩씩.
아니, 그럼 차라리 다른 거, 이거 하나 사나 다른 거 하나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취소를 하는 거죠, 먼저.
아니, 오빠 뭐 살래, 난 이거.
나도 싶어.
사리 통통 두 개?
그거 더 사?
응.
아니, 사리통통 이거 하나씩 사고 맛지포 하나씩 사고 어때?
아, 이렇게 하나씩?
어.
야, 지포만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어.
그럼 일단 이거 하나씩 사고.
지금 취소 주세요. 오늘이로. 이걸로 이걸로 안 그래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분이 같이 올라와요. 이렇게 드릴게요.
네.
취소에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또 다른 데 가서 한번 봐볼까?
이게.
뭐 살 거 있나? 살 거 있나? 이건
우리는 오늘도 상황극을 합니다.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이거 떨이라서 10만 원.
10만 원?
이건 주인의 어머니 거.
주희 어머님 사랑합니다.
미역은 떠.
아, 감사합니다. 서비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나도 똑같이 오징어랑 훈제 오징어. 여기 제일 유명한 거 속초에서.
어머님 거? 진짜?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금고예요?
이거요? 네, 도둑놈들이 많아가지고.
에? 아, 진짜요?
도둑놈들이 많아가지고. 나는 오늘도 낚시를 한다.
이 추운 날씨에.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주희를 꼬셔서 낚시를 왔습니다.
오, 진짜 추워. 오늘은 추워서 차에 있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오, 오,
오늘따라 바람소리가 유난을 정말 많이 떠네요.
오, 오!
아니, 낚싯대 끝에 봐봐. 좀 에바야.
던지지도 못했어?
아니, 던져, 낚였는데, 던지면은, 그치?
사람들 다 접고 가지. 와, 장비 대박.
오늘도 강풍을 견디기 위해
<laughs> 똑똑하다.
어?
발악하는 저의 모습입니다.
똑똑하다. 아직 지렁이 끼지도 못했어. 끼긴 꼈네.
아, 그냥, 아, 몰라. 아, 그냥, 아, 이거 진짜 에바긴 하다.
해봐 한번.
그냥 앞에다만 해야 되겠다.
이 바람에도 꿋꿋하게 낚시를 이어가는 제 자신에게 박수를.
와, 이거 에반데?
아, 추워. 아.
아니, 이거 에바잖아.
저는 오늘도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붕장어여 제발 나와라.
일부러 낮게 한 거야? 귀여운 쫄쫄이맨 아저씨. 낚시하는 중.
주인은 똥꼬에 낚싯대를 끼고 릴링 중.
잘하는데?
계속 보니깐 꽤 폼이 나네요.
팍팍 가면 아주. 팍팍 가면 돼. 오케이.
오!
잠시 파도를 감상하고 가겠습니다.
오!
파도가 저희를 집어삼킬 뻔했습니다.
세 번째 자리 옮기기.
네, 아까 이래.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니겠습니다, 형님들. 3일 동안 힘들어하다 캐변을 하고 돌아오는 주희의 모습입니다.
아직 안 먹어.
주희한테 말도 없이 멀리 나갔다 돌아오는 길입니다.
아, 나보다 나은 놈이네.
낚시 가족이야.
우리 나중에 결혼하면 저렇게 애기 낳아서 할까? 왜 말이 없어?
귀여운 낚시 가족이다.
<laughs> 아니, 왜 내 말 씹어?
와, 물고기 은근 큰데? 귀엽다. 아, 귀여워.
그래봤자 피레미 새끼를 잡은 거지 뭐.
오빠보다 낫다.
아, 맞지.
오빠는 3시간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네.
몇 시야? 4시 40분? 5시?
오늘 재밌었어?
오늘? 오늘 뭐, 나 아까 지렁이 끼다가 지렁이 몸 안에 있는 거 <laughs> 액 같은 거 내 얼굴에 다 묻었어 지금.
응. 어. 아, 지렁이 냄새.
지렁이 미스트야, 지렁이 미스트.
지렁이, 지렁이 오죠. 이제 어디가?
아, 차 안에서 혼자 따뜻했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아, 내 미숫가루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해, 이거. 다 녹았잖아 지금.
안 녹았어. 이제 놀러 가자!
어디로 갈래?
단풍 보러.
어, 삼겹살 먹고 갈래?
아니.
먹고 갈래?
오늘도 거절당하는 제 모습.
그냥 바로 가?
응.
운전하다가 옆을 봤는데 저러고 있네요.
아, 운전하는데 뭐 하는 거야. 일어나.
마치 저 꽃이 주희의 눈 같습니다.
일어나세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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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일어나라고! 이 미친 여자야!
예쁜 노을을 보며 집으로 돌아가는 저희의 모습입니다.
이별하러 가는 길.
주희가 안 자게 하려면 이렇게 드라마를 틀어줘야 됩니다.
뭐해, 일어나.
장시간 운전할 때마다 치는 장난인데 오늘도 주희는 무서워합니다.
오바야.
전시회 가라고 해서 몰랐어요.
전시회면 아니, 뭐가 달라?
졸려?
중국지?
전부터 방문해보고 싶었던 삼겹살집에 엄마랑 주희를 데리고 방문했습니다.
아, 먹지 말고 뭐 했더니 하이볼이다. 생맥주 하이볼. 짠!
아 지글지글, 아 위글위글, 아 지글지글.
이게 무슨 부위예요?
여기가 성격이고 여기가 김치볶음밥. 이거 항정살.
아, 항정살 김치볶음 삼겹이에요? 아,
볶음밥 볶음밥 맛있는 볶음밥.
뭐라고?
좀 바르게. 빼빼로데이 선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야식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는 그녀의 뒷모습.
뭐 먹지?
아, 안녕하세요. 에.
어이구.
와, 씨.
주희가 가져온 소시지가 무슨 김밥 사이즈였습니다.
<laughs> 와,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우린 또 12시에 라면을 먹.
편집 중인데 또 생각이 나서 먹고 싶네요.
하는 거 맞나?
오빠 까서 거기에 넣어.
소시?
어. 물 맞나?
아니야, 근데.
나는야 저스틴 비버.